어쨌든 정경심 교수의 변호인단은 확실한 알리바이를 제시했습니다. 이것으로 정경심 교수의 무죄는 확실해졌습니다. 검찰이 제시한 증거들은 모두 조작되거나 오염되었고 이걸 받아들여준 1심 재판부는 같은 편이거나 무능하거나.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정경심 교수가 무죄임이 입증됐다 이야기입니다. 자, 어제 2심 공판이 열렸습니다. 정경심 교수의 변호인단이 정말 명백한 증거 몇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한 가지만 낸 게 아니라 한 세 가지 정도의 증거를 제시를 했어요. 자, 정경심 교수 측의 변호인단은 1심에서의 검찰의 주장은 모두 거짓이었다 라고 증거를 제시하면서 따박따박 반박을 했습니다. 자, 검찰은 어떻게 했을까요? 변호인단이 제시한 증거에 대한 반박을 한 게 아니라 작성자는 정경심이다. 어쨌든 정경심이 작성자다. 이러고 떼를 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어떤 증거들을 제시했는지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심 재판에서 정경심 교수 측의 변호인단은 검찰이 범행 도구라고 지목한 이 PC가 방배동 자택이 아닌 동양대에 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증거들을 제시합니다. 검찰은 2013년 6월 16일 정경심 교수가 이 PC를 가지고 방배동 자택에서 위조를 했다. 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PC가 범행 당일 방배동 자택이 아닌 동양대에 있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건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정경심 교수의 알리바이가 입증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2013년 6월 16일에 이 PC가 방배동 자택이 아닌 동양대에 있었다는 증거들을 찾아서 하나씩 하나씩 제시했습니다. 자, 이 표가 2013년도 정경심 교수의 수업 시간표 및 일정표입니다. 자, 정경심 교수는 2013년 1학기 동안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에 강의와 회의가 편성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정경심 교수의 일정과 이 PC의 사용 기록 대다수가 일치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2013년 5월 7일 오후 2시에서 4시 진행되던 Screen English 강의의 휴식 시간인 오후 2시 47분에 영어 교재를 프린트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5월 20일 수업 직전인 오후 1시 42분에서 47분 업무 관련 서류 작성한 것을 발견합니다. 5월 27일 수업 시작 전인 오후 1시 21분 킨들 프로그램을 설치한 기록 등을 제시했어요. 자, 그러니까 2013년 5월 말까지도 정경심 교수의 스케줄과 이 PC의 사용 내역을 본다면 그때까지 확실히 동양대에 있었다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자, 사실 이 정도만 해도 검찰의 주장에 큰 구멍이 뚫립니다. 검찰은 1심 재판에서 이 가운데 있는 뒷자리 112 IP를 누락한 채 2012년 7월에 137IP, 2013년 8월에 137IP를 봐서 이 사이에도 방배동에 이 PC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에 있는 112IP, 2012년 11월부터 2013년 5월까지 나온 이 IP는 동양대의 IP라는 겁니다. 이걸 검찰은 고의로 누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검찰의 주장에는 큰 구멍이 생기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2013년 6월 16일 범행 일시에 이 동양대에 있었다는 증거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2013년 5월까지 이 IP 주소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피고 측이 증명해야 될 것이 아니에요. 검찰이 2013년 6월 16일에 방배동에 이 PC가 있었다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해야 되는 겁니다. 유죄를 입증해야 되는 것은 검찰이에요. 피고가 무죄를 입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가운데에 있는 이 112 동양대 IP를 고의 누락시킨 것만으로도 이 재판은 유죄가 성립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정경심 교수 측은 확실한 무죄의 증거를 또 하나 제시합니다. 자, 변호인단은 이 PC를 포렌식하는 과정에서 2013년 8월 22일 오전 10시 10분에 정경심 교수가 영주의 우체국에서 등기 우편물을 발송한 영수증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전후해서 PC를 사용한 기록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PC 사용 기록에 따르면 오전 9시 55분에 인터넷 쇼핑몰에 접속한 뒤 동작이 없는 상태로 유지되다가 10시 36분에 다시 쇼핑몰에 접속한 기록이 나타났어요. 자, 이것은 정경심 교수가 9시 55분에 이 PC로 웹서핑을 하다가 우체국에서 등기 우편물을 발송한 뒤 다시 돌아와서 10시 36분에 웹서핑을 계속한 기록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2013년 8월 22일에는 이 PC는 동양대에 위치하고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 증거를 제시를 한 겁니다. 자, 앞에 말씀드린 정경심 교수의 수업 일정과 이 PC의 사용 시간들을 대조해보면 2013년 5월까지는 이 PC가 동양대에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우체국 영수증과 그 당시에 PC에 사용된 기록들을 종합해온 결과 2013년 8월에도 이 PC는 동양대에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12년 7월부터 2014년 4월까지 137IP 22개와 심야 접속 기록, 이걸 근거로 2013년 6월 16일에 이 PC는 방배동에 있었다. 자, 이런 검찰의 주장은 완벽하게 반박이 된 겁니다. 이 PC는 방배동이 아닌 동양대에 있었다. 자, 변호인단은 마지막 쐐기를 박는 확실한 증거 하나를 더 제시합니다. 바로 프린터기 관련 이야기. 자, 변호인단은 1심 재판부가 범행 도구로 사용했다고 인용한 HP 2600, 이 프린터 역시 동양대에서 사용됐고 방배동에서는 사용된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1심 재판부는 강사휴게실 PC에서 HP 포토마스터 2610 복합기를 연결해서 사용했다. 이렇게 확정지었거든요. 이 복합기로 파일을 생성하고 스캔하고 프린트 등을 실행했다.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자, HP에서 만든 포토스마트, 사진 출력되는 그런 프린터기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방배동 자택에는 잉크젯 프린터만 존재했었습니다. 표창장을 출력하려면 이런 고성능 레이저 프린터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1심 재판부는요, 이 프린터기 HP 2600 시리즈 프린터기를 활용을 해서 위조된 표창장을 출력했다. 이렇게 판결을 했어요. 자, 검찰이 제시한 근거를 먼저 봐야 됩니다. 2013년 2월 25일 HP 포토마스터 2600 시리즈 소프트웨어 및 드라이버 설치, 2013년 8월 5일 소프트웨어 및 드라이버 업데이트 기록 등을 제시를 했어요. 이걸 1심 재판부는 그대로 받아들여 준 거죠. 자, PC에 나와 있는 기록들을 보니 2013년 2월에 이 드라이버가 설치가 됐고 2013년 8월에 소프트웨어 드라이브 업데이트가 기록이 됐네. 자, 그렇다면 범행 일시인 2013년 6월 16일에도 이 프린터기로 위조된 표창장을 출력을 한 것이다. 이렇게 단정을 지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검찰이 제시한 이 근거가 오히려 무죄의 증거라는 것을 변호인단이 밝혀냅니다. 자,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에는 두 번의 드라이버 설치 및 업데이트 기록 외에 세 번의 사용 흔적이 있다. 이렇게만 기록을 해놨는데 얘기하지 않은 이 사용 흔적, 이걸 들여다보니까 boot prefetch, 드라이버 삭제 실패, 인쇄 오류 기록 이런 게 남아있더라는 겁니다. 이거는 사용 흔적이 아니라 오히려 사용되지 않은 흔적이라는 걸 밝혀내요. 자, 이 기록들은요, 이 PC가 방배동에 있던 2013년 11월 이후에 발견된 것입니다. 자, boot prefetch라는 건 드라이버가 설치됐다는 것만 알게 해주는 바로가기에 불과하고 드라이버 삭제를 시도했다가 실패한 기록은 이 복합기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되며 인쇄 오류는 드라이버만 있고 프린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쉽게 설명드리면, 자, 동양대에 있는 동안에 이 PC 안에는 이 HP 2600 시리즈의 드라이버가 깔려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방배동 자택에는 이 프린터기가 존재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방배동 자택에서 출력을 눌렀어요. 그때 이 PC에 이 HP 복합기가 프린터기로 잡혀 있어서 인쇄 오류가 기록됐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제시한 프린터 사용 흔적은 검찰이 제시한 범행일시에 동양대에 이 PC가 있었다는 증거로 작용을 한다라는 뜻이죠. 자, 정경심 교수의 변호인단은 정경심 교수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은 검찰이 유죄를 입증해야 되는 겁니다. 피고가 무죄를 입증하는 건 뭔가 잘못된 재판이에요. 검찰이 확실히 유죄를 입증하지 못하면 그건 무죄입니다. 하지만 정경심 교수의 재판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질 않습니다. 피고 측이 어떻게 해서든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아주 이상한 모양새. 어쨌든 정경심 교수의 변호인단은 확실한 알리바이를 제시했습니다. 이것으로 정경심 교수의 무죄는 확실해졌습니다. 검찰이 제시한 증거들은 모두 조작되거나 오염되었고 이걸 받아들여준 1심 재판부는 같은 편이거나 무능하거나. 2심 재판부의 빠른 판결 기대하겠습니다. 아직도 정경심 교수는 억울하게 갇혀있는 중이죠. 정경심 교수와 조민양 그리고 조국 교수의 억울한 누명이 빨리 벗겨지길 기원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검찰개혁을 함께하려다 이 수모를 겪고 있는 조국 전 장관과 그의 가족들에게 더불어민주당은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송영길 의원이 당대표가 됐습니다. 움직이는 행보가 불안하기 그지없습니다. 수박들은 계속 뻘소리 찍찍 싸고 있는 중이죠. 요즘 민주당 하는 걸 보면 진짜 정이 떨어진다 라는 말이 절로 나와요. 정경심 교수와 그 가족들의 억울함 빨리 풀리길 다시 한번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